내가 서울이야?
음, 여기는 남부터미널. 원래는 센트럴시티에서 맨날 내렸는데 오늘은 표가 없어서 여기서 내렸어. 약간 콜롬비아 느낌 나지, 터미널이.
어.
바닥도 콜롬비아 같아?
난 없을 때.
기차 아니고 지하철이야.
지하철.
가.
여기서 이제 다
앉아, 앉아.
괜찮아.
왜 일어나?
느낌을 보고 싶어.
가만히 좀 앉아 있을래, 윤호야? 자꾸 일어날래?
응, 일어날래.
얼른 앉아. 아, 여기가 청계천도 있구나.
내가 찾았잖아. 엄마가 처음, 엄마가 처음에 저기 갈래 했잖아.
뭘 알아야지, 지리를. 윤호야, 육 번 출구라니까 넌 왜 이쪽으로 가?
어, 아마 여기는 사 번인데 그런 거 아니야. 그럼 어디로 가야 되냐? 다시 여기 확인해보고 다시 확인한 다음에 가야지. 그리고 생년치가 그치 여기 여기잖아.
육 번, 육 번, 육 번.
왜냐면 여기 육 번, 오 번이라고 써져 있으니까.
정신 똑바로 차려.
엄마는
여기 아니야. <laughs>
엄마는 차려. 뭐 여기서 힘들게 빡세게 해야 돼?
아, 저희는 오늘 여기 문구 왕구 거리에 왔어요. 아, 우리 윤호의 수준에 맞는 그런 장소로 엄선하다 보니까 이 문구왕구, 매일매일 문구점 가도 지치지 않는 우리 윤호에게
근데 공부한 거가 뭐야? 나 안 가는데?
서울 오는 게 어제 밤 아홉 시에 결정이 돼가지고 진짜 어제 계속 검색하다가 또 심심한 데 데려가면은 지루할까봐 딱 윤호에 맞는 그런 장소로 선택을 했습니다. 펜시나라 한번 들어가 볼까?
한시 반에?
펜시나라 재미없어? 장난감이 아니라? 가보자 한번 딴 데도. 여기 표정이 다 바뀌어.
이건 아니야. 엄마 이거 사줘.
카고판에 듣는 거라고?
어, 카우팔에 안 맞을걸? 괜찮아.
<laughs> 대충.
이게 무기만 딱이다, 딱. 어, 이거 빼고, 끝이야. 사천 원 더 비싸. 그거 없지, 그거.
No, aquí es menos caro.
어, 그래? 어느가 저번에가 이만 원이었나? 야, 이만 원.
윤호야, 이거 보이지?
어?
이 층에도 장난감이 억수로 많이 있습니다. 억수로가 겁내 많다는 거야.
당신 많이 본 것 같은데, 이거. 콜롬비아 사람이 있었다.
야, 그거 만지지 말고 눈으로만 보래.
도망갔다.
여자애들 거라고?
뭐 이렇게 또, 뭐 건축이 왜 이렇게 비싸냐?
돈이 없어서 그래, 윤호야. 왜냐면 네가 돈을 썼잖아. 다른 총 사느냐고 돈을 써가지고 돈이 없으니까 지금 더 비싸 보이는 거지.
언제? 언제, 언제? 그랬다. 아빠 누르면 터질 것 같아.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아, 근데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뭔가 이제 안 되네. 옛날에 학교 애들이 이런 거 엄청 많이 했는데, 아,
네가 사고 싶었던 거 아니야?
옛날에 내가 아빠랑 엄청 많이 했는데.
덥다, 더워.
근데 방수가 너무 세. 와. 내가 그 하고 싶어서. 이거는 램프.
너무 더워. 옛날에 엄청 좋아하던 거.
응.
멋있다. <laughs> 괜찮아.
봐봐, 세, 뭐 어떻게 됐어?
<laughs>
아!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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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뭘?
귀엽다.
버리지 마세요. 아, 때리지 마세요.
아, 때리지 마세요. 야.
저는 그, 나 못 때리는 폰이 귀여워.
야.
윤호야, 이거는 청주보다 싼 거 같은데? 얘네 우리 저번에 샀었잖아.
어, 뭐 가격은 써져 있네.
그래, 이렇게 가격이 써 있어야지.
그러니까.
다른 데는 가격이 안 써 있어서 진짜 하나하나 물어보는 것도 그렇고
그냥 고르보기가 싫어.
안 살 수도 있는데, 그지?
그치, 안 살 수도 있는데 뭔가 어, 괜히 와서 씨.
우리 백호 어렸을 때 타고 다니던 거. 한국 왔다고 처음으로 이거 사줬는데, 붕붕카.
아, 왜 이렇게 재밌어 보이냐. 아니야.
너무 귀여워.
그러니까 너무 귀여워.
아이. 응, 밥 먹으러 가자.
어디서?
밥 먹고 이제 인사동으로 출발.
인사동이 어디야?
저기 있어. 엄마도 찾아서 가야 돼.
뭐 먹을 거야?
어. 지금 엄청 헤매다가 이제서야 쌈짓길을 찾아서 가고 있어요. 윤호는 아주 지쳤어요, 지금. 어떡해. <laughs> 갑자기. 다리가 너무 아프다 그래서. 아, 근데 너무 더워서.
넌 말을 안 돌아다닌다며.
아니, 안 돌아다니는 거지. 여기만 좀 돌아다니려고 한 거지.
이렇게나 많이 있는데? 거의 이제 이만 넘어 거의 지금. 이게 조그만 거야.
그러니까 장난감 가게에서 네가 너무 많이 돌아다녀서 그래.
뭐, 뭔, 뭐는 그러면.
<laughs> 다리가 그렇게 아프면 어떡해. 그냥 흔한 과자 가게네. <laughs> 왜?
응.
천 원은 손에 들고.
그만 좀 찍어 이제.
알았어. 엄마도 힘들다.
아, 뭐 새벽 다섯 시부터 <laughs> 지금까지.
인사동 와서 이거 하고 있는 거야.
아, 그래?
중요한 기념품 안 보고.
재밌겠다. <laughs> 아, 봐봐, 두손 봐봐.
힘 없다며.
어?
힘 없다며. 인사동 와서 뭐 하는 거야. 기념품을 하나도 구경 안 하고.
됐어.
어우. <laughs> 어우, 이거 왜 어른들도 같이 해야 되는 거야?
안녕!
어디로 내려가는 거야? 일로?
여기 앞으로. 여기 봐봐. 봐봐, 여기 이랬지? 아니야? 여기 봐, 여기야, 여기, 여기야.
미션 성공. 너무 힘들어.
어디 갔어, 이제?
인사동에 왔으니까 인사동 구경해야지.
아, 맛있어.
음. 이런 전통 기념품을 파는 데가 인사동이라는 거야.
복권 보는,
알았어?
아, 그치. 여긴 복권 파는 거.
복주머니. 복권이 아니라 복주머니.
여기 복권이.
좀 견과류만 듬뿍 넣어서 저렇게 돌돌돌 말아서 어, 한 입에 쏙 하고 먹는 거예요. 옛날에는 우리나라 임금님만 줬는데 지금 어른들이 사주면 먹을 수가 있어.
<laughs> 엄마 핸드폰만 차려.
<laughs> 야, 잘 어울린다. <laughs> 청주 안 가?
응, 안 가.
왜 이래?
쌀 잘 찍었어요. 아, 나 이상한 니가 해봐.
들어가, 지금 들어가도 돼.
이거, 이거 들어가.
노래 노래 불러 빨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윤호.
<laughs> 대수영아.
축하합니다.
우리 대수한테도 올 것이 왔구나.
사랑하는 대수의 생일 축하합니다. 와!
고마워.
벌써 피처 뭐야 뭐야 뭐야.
뭐라고?
저거 우리 하니 우리 피부 하니까 되게 인싸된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막 쳐다봐요.
<laughs> 좋아?
네.
오, 가서 얼른 인사하고 와. 응, 머리 다 올리고 그렇지. 잠깐만. 응, 잘 갔다 와. <laughs> 잘 갔다 오라고. <laughs> 왜 그래? 그냥 아무 데나 놓고 오고 다니고 말이야. 지아야, 여기랑 워터파크랑 어디가 더 나아?
네. 워터파크요.
왜?
벌레랑 돌이 제 너무 거슬리고 막 물고기 다 안에 있어가지고 못 하겠어요.
<laughs> 왔다. 와, 그 맑던 물이 이렇게 좀 흐려졌네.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는 사랑 잊을 수가 없어. 네가 잊을게. 네가 잊을게. 같이 네가.